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죄로 말미암았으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모두 함께 망하게 만든 사람, 모두 함께 망하게 만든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여기에 왕이신 분이 계십니까? 내가 왕이다 이런 분 없으시죠? 왕으로 사는 것은 무지 행복하게 보입니다. 왕이 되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래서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죠. 옛날에는 왕이지만 지금은 뭐 권력을 잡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권력을 잡고자 하는 사람은요, 이상하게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권력을 또 킵하기 위해서 사람을 서슴없이 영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죽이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북한에서 서슴없이 조그만 잘못을 해도 죽이는 경우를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권력의 세계는 이렇게 무섭습니다. 내가 죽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이거나 완전하게 제압을 해서 완전하게 나를 따르게 만들어야 되는 게 권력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가장 긴장감이, 가장 큰 긴장감이 도는 곳이 어딥니까? 물론 전쟁터에도 서로 죽이고 죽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쟁터에도 긴장감이 감돕니다. 평상시에도 항상 긴장감이 감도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그게 옛날에는 궁궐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백악관이라든가 국회의사당이죠. 매일 싸움이 있는 곳, 정치적으로 막 싸우고 서로 비난하고 모함하고 골머술수를 행하는 곳이 바로 국회의사당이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싸움꾼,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다 국회의원 아닙니까? 늘 긴장감이 감돌고 권력을 잃지 않게 머리를 맞대고 토의하고 계책을 그들은 세웁니다. 어떻게 하면 권력을 잡을 것인가, 또 세력을 잡을 것인가, 정권을 잡을 것인가, 골머술수 하는 것이 정치판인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살벌한 전쟁터가 바로 권력이 집중된 곳입니다. 오늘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죽고 그의 아들 나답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대 왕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년 만에 죽임을 당하는데 나답이 이 년 동안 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십육 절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의 아버지 여로보암이 행한 악한 길을 걸어갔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는 몸부림쳤습니다. 백성들의 기대를 부응하기 위해서요, 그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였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 왕 나답은요, 블레셋 땅에서 죽죠. 블레셋 땅에서 죽어요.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블레셋 땅 기브돈을 포위하고 전쟁하던 중에 반역이 북이스라엘 군인들 사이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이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 군대 사령관이었는데요. 이 바아사가 나답을, 왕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반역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반역이 일어나면은 왕조가 바뀐 거잖아요. 이 왕조가 바뀌게 되면은 이 그 이전 왕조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죠. 하나라도 살아있으면 어떻게 되죠? 이 다시 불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씨를 말려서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아사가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다, 죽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씨를 말려보는 것입니다. 성중에서 죽은 자들은요, 개들이 뜯어먹었고요. 들판에서 죽은 자들은 공중의 새들이 뜯어먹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대로 장사를 지내지 못한 것이죠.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누구도 새 왕이 된 바아사의 미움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장례도 제대로 치르지 않았던 거죠. 왜 이렇게 여로보암의 집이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버렸습니까? 삼십 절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여로보암 자신이 스스로 범죄하였고요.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여로보암은 자신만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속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 범죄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마음을 노엽게 만들었다라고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범죄한 것은 뭡니까? 첫째는 여로보암 스스로 범죄하였고요.
둘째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우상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로보암이 왕이 된 것은 은혜로 된 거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 여로보암이, 부족한 여로보암이 왕이 된 거예요. 그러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겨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로보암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권력을 유지하는데, 이 권력을 지키는데 급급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만들고요, 섬기다가 은혜로 얻은 모든 것들을 다 상실하게 되죠. 심지어는 모든 가족과 형제들과 자녀들이 다 몰살돼 버립니다. 더 비참한 결과를 얻게 되는 거예요. 왕이 되었으면은 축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자녀들도 훨씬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게 만들어 줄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왕이 되지 않았으면 평범하게 살았을 터인데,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그의 범죄로 인하여서 그의 모든 가족이 다 몰살되는 것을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로보암의 범죄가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이 여로보암 자신만 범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다 범죄하게 만들었어요. 이게 가장 큰 죄악이었습니다. 남들까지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게 만든 것은 누구와 같은 거예요? 사단과 같은 거예요. 사탄과 같은 거예요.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사탄은 계속해서 믿는 자들의 마음을 미혹해서요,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만들고 사탄이라든가 세상에 매어 살도록 만드는 것이 사탄의 역할 아닙니까? 이 여로보암이 한 것이 뭐예요? 사탄과 같은 짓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탄을 멸하는 것처럼 이 여로보암의 집안을 하나님께서 멸하셨습니다. 제가 어릴 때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학교 조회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운동장에 서서 줄을 딱 서잖아요. 뭐 반팔 벌려, 긴팔 벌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줄을 서면 이상하게도 꼭 삐뚤어지는 데가 있어요. 이 삐뚤어진 증거가 무엇입니까? 뒤에 예, 붙어 있어요. <laughs> 뒤에가 서로 두 줄이 붙어 있어요. 붙으면 안 되는데 <laughs> 왜 붙어 있습니까? 앞줄에 있는 서 있는 사람이 잘못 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있는 사람이 또 잘못 쓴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잘못 잘못 쓰다 보면 끝줄이 삐뚤어져 있는 거잖아요. 더 멀리 삐뚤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요. 여로보암 한 사람이 삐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나답이 삐뚤어지니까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다 삐뚤어져 버린 것입니다. 완전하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앞줄에 선 사람을 바꾸신 거예요. 여로보암이 열지파의 왕이 되었을 때 자신의 집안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이런 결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오히려 꿈을 꾸었겠죠. 잘 될 것이다. 영원토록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왕이 될 것이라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최고의 축복이라고 생각하였는데 오히려 북이스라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여로보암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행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버리고 왕위를 지키는 데 급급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결국은 모든 가족, 사랑하는 모든 가족과 형제들을 말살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신의 가족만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전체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여로보암은요, 죄의 대명사가 돼요. 우리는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이 열왕기 상하를 살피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이, 나의 신앙생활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신앙생활인가? 아니면 나의 신앙생활이 나도 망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도 망하게 만드는 악한 영향을 미치는 신앙생활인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들 내 가족을 위해서 내 자식이 잘 되라고 여러 가지 의지하는 것이 있죠. 신앙생활 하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도 의지하고 다른 것도 의지하고 그러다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사람이 있고요. 힘들고 어려워도 오직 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온전히 주 하나님 여호와만을 섬기다가 살면 누가 책임지시죠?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자기가 다 책임지려고 그러고 여러 가지 생각을 다 모색하다 보면 그 정치 세계가 되는 거예요. 다 잃어버려요. 속이고 악한 짓 하다가 다 잃어버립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복된 것은 뭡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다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더 복되게 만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내 인생, 내가 내 자녀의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면 풍성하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로보암은 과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살았습니다. 은혜를 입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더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받은 이 은혜를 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섬기도록 가르치고 인도해야 되는데, 그런 권력의 세계에 들어가 보니까 살벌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모색합니다. 하나님도 버리고 우상도 만들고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도록 인도하고 가르치고 막아버리고 그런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통해서라도 자신의 왕조를 지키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한 자녀는 질병으로 일찍 죽었으며 왕이 된 나답은 이 년 만에 반란을 일으켜서 다 죽었으며 그의 자녀들은 짐승의 밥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지키려고 하는 것 다 헛된 것, 하나님의 은혜를 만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기고 은혜를 배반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엄위하게 심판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목동이었고 집안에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허물이 있어도 부족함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았고 여호와 앞에 주의 전에 나와서 끝까지 하나님만을 예배하였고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책임지셨고 그의 후손들을 책임지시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다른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 인생을 책임질 수 없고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비즈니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주께서 책임져 주시기를 구합니다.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우리가 은혜로 사는 인생 끝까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은혜로 풀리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는 끝까지 부족할지라도 약하고 흔들릴지라도 주만을 섬기는 자, 주께만 의지하는 자, 주께만 기도하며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